이거 떼라고 안 뗀다고 왜 떼게 하냐고 막 이러다 갑자기 그렇게 하면은 윤석열 오빠한테 무슨 도움이 됩니까 하면서 모든 이슈가 윤석열 오빠가 돼버린 거예요.
그러니까 머리를 좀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 노트북에는 붙이지 말라는 게 벌써 여러 차례 경고가 나왔거든요. 추미애가 분명히 거기에 대해서 시비 걸 거라는 건 알고 있잖아요. 이마에 좀 두르고 온다거나 선거 때 할 때처럼 띠를 두르고 온다거나 예, 떼지를 못할 거 아니에요.
<laughs> 미스코리아 띠두르듯이.
그 경위들이 나경원 의원의 몸에서 떼내기 위해서 어떡하겠어요. 좀 창의적으로 선글라스 깨가지고 서영교 뭐 한다거나 살벌하게 하지 말고 좀 이렇게 창의적으로 좀 항의하거나 하는 방법도 있을 텐데 순발력도 떨어지는 게 추미애가 윤석열 오빠에게 무슨 도움이 되냐면 아, 추미애가 왜 윤석열한테 오빠라고 부르죠?
네네.
네가 누나 아니야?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. 2살 많은데 추미애가 어차피 아재 개그에 비슷한 아줌마 개그를 했으면 거기에 대해서 좀 받아칠 준비도 하고 추미애 이거 완전한 이게 판정성이죠.
1승했어요.
나경원이나 나머지 법사위원들도 좀 머리를 좀 써라. 머리가 장식이 아니잖아요.
아, 그렇죠.
아니면 윤석열 전 대통령처럼 손바닥에 서서 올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.
<laughs> 왕자.
서영교 아웃.